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빠른 세상에 남들보다 시간의 속도가 조금 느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론 느린 걸음으로 주변과 함께 발맞춰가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님을 느끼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 숨쉬는 것만큼 쉽고 당연한 일상이 이들에겐 높은 산을 오르는 것만큼 어렵고 힘든 일이기도 하죠. 어려움을 마주할 때면 작아 보이는 자신의 모습에 용기를 잃기도 합니다. 때때로 예고 없이 찾아온 불청객보다 마음에 드리운 소외의 그림자는 작은 희망의 끈마저 놓아버리게 하곤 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혼자인 게.
이 코로나 오고부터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겠네요. 외롭고 힘들어요.
부산 거주장애인 17만 5천 명, 부산 인구의 5.2%. 정보의 사각지대에서 세상과 단절된 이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알기에
예.
우리는 코로나19를 만난 장애인들이 더 이상 사회와 단절되지 않게 돕고 지원하며 연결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니기에 모두가 평등하고 차별 없이 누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합니다.